마음, 새로운 변화의 발원지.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되어 새 사람으로 갈아입어야 합니다. And to be renewed in the spirit of your minds, and to clothe yourselves with the new self. 에페소서 4장 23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시 묵상합니다. 말씀을 나눕니다. Happy New Year! 새해가 되면 주고받는 인사입니다. 새해 벽두에 가장 많이 듣는 말을 들라면 새라는 말과 변화라는 말입니다. 유명인사나 기업 CEO들이 새해 메시지를 들어보면 대부분 변화를 강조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과거와 다른 새로운 그 무엇을 기대하는 마음이 큰 것이지요. 그래서인지 새해의 마음을 담은 시들은 특별함이 있습니다. 새해에는 뉘우치게 하소서, 새해에는 스스로 깨우치게 하소서, 새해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새 날은 기다린다고 오는 게 아니라 발벗고 찾아 나서야 오는 거라고. 안도현님의 새해 아침의 기도 일부분입니다. 새로움이나 변화의 바람은 어디서 올까요? 동풍은 동에서, 남풍은 남에서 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새바람, 변화의 바람은 동쪽도 남쪽도 아닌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시대를 바꾸고 세상을 바꾼 정신과 문명의 새로운 바람, 변화의 바람은 나만이 아니라 모두를 생각하는 대동을 품어안는 넓은 마음, 참되고 선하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구도의 마음, 불편과 단점, 모순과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혁신의 마음, 긍정과 미래지향이 자리한 열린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고 깊어지고 넓어지며 진선미를 추구하려는 마음이 모든 새로움과 변화의 시작입니다. 성경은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새 사람으로 갈아입으라 말씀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한 모퉁이를 더 낫고 더 따뜻하고 더 새롭게 하는 신선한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는 발원지가 되어야 합니다. 하느님은 사람의 마음을 새로 지어주시고 뜻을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존재와 새로움의 근원이신 하느님으로부터 나오는 마음에서 새로움이 나옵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마음과 뜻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